잠깐! 영상 보기 전 자또TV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Got three medications that you'll take by injection.
And this is 5 times a week?
Yeah, it's all on your regimen sheet. The drug.
Look, there's no finding someone else.
안녕하세요, 자또TV입니다. 조립이 다 되었고요. 제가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영상 유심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식 엘파마 레이다 디스크 R7000 모델이라 전부 105급 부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프레임과 포크는 카본 모델입니다. 그리고 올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작년 105급 모델은 이 기계식 5800 레버를 사용하고 브레이크를 기계식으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올해 모델은 RS685 유압식 변속 레버를 사용을 해요. 이 안에 오일이 들어있는 유압식 로드용 레버죠. 그렇기 때문에 이 디스크 브레이크도 유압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요. 이 브레이크 잡는 힘이 훨씬 적게 들어가고 제동력도 훨씬 강하죠. 이렇게 지금 디스크 피스톤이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포크는 보시면은 이제 엑셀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뺐다 꼈다 하실 때도 정확하게 센터 안 틀어지고 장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브레이크 제동력을 강하기 때문에요. thru axle을 써주면 프레임이나 포크의 뒤틀림이 좀 덜해질 수 있죠. 보시면 7000 크랭크 50에 34T 컴팩트 타입이고요. 그리고 신형 앞드레일러, 그리고 신형 뒷드레일러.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 30T까지 호환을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uphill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아쉽지만 sprocket은 좀 더 큰 걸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 원래 여기 이렇게 캘리퍼 브레이크가 있어야 되는데 그 자리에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MTB처럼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려있죠. Clearance도 보시면은 캘리퍼가 있는 자리에는 아무것도 안 달렸기 때문에 clearance는 사이클로크로스나 gravel처럼 넓어 보일 수 있는데요. 그렇지는 않고 이거는 일반적인 competition road bike이기 때문에요. 이 chainstay 쪽 보시면요, 일반 로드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보시면 안에 유압 라인이 들어있어요. 제가 한 손으로 빼볼게요.
여기 보시면 일반 로드 레버에서는 보기 힘든 장치가 있죠. 유압 라인이거든요. 이쪽으로 이제 오일이 움직여요. 피스톤 작용을 하면서 브레이크 레버를 눌러주면, 그리고 일반 기계식 레버랑 틀린 게 이쪽에서 보시면요, 브레이크를 이렇게 잡으면 반대로 튀어나오죠. 유압식 레버라서 이 피스톤 약간 유격이 있는 부분만큼은 얘가 조금 움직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고장이 아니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큰 특징은 보시면 internal로 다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중요한 거는 브레이크도 internal이에요. 브레이크가 internal인데 유압식이잖아요. 그러면 이 호스 안에 다 오일이 차 있거든요. 집에서는 이거를 아마 분리하기는 어려울 거고요. 고장 나기 전에는 브레이크 라인을 손보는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냥 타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bleeding, MTB처럼 bleeding을 해야 되거나 하시는 상황에서는 이 호스를 건드리기가 어려우니까 반드시 매장에서 하시길 바라고, 혹시 로드바이크 전문 매장인데 이 디스크 브레이크를 조금 꺼려 하시는 매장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MTB 전문 매장 가시면요, 그냥 아무 거리낌 없이 금방 작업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또 샵의 기술력 차이니까 그런 거 잘 알아보시고요. 저희 매장 같은 거는 보시면 이렇게 MTB도 정비를 항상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염려는 없습니다. 배경 설명을 드리면 엘파마는 올해 2019년식 제품들 신제품 전시회를 하지를 않았어요. 이유는 올해 제품은 18년식 제품들하고 차이가 없고 동일하고요. 그냥 색깔만 바뀌었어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없었던 모델인데 부품만 이제 유압식으로 꾸며서 새로 나온 모델이고, 프레임이나 이런 부분들은 작년 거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작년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다면은 구매하시면은 좋은 방법이긴 한데, 이 105급 모델은 작년 거는 기계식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올해 건 유압식 브레이크를 사용하니까 그 큰 차이가 있어요.
이 부분에서는 이제 좀 차이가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 좀 참고하시고요. 엘파마는 그래서 2020년도 모델들을 아마 올해 가을 정도에 신제품 전시를 할 예정이 있어서 올해까지는 큰 차이 없이 엘파마 제품들을 쓰실 수 있고, 내년에는 조금 지금까지와는 다른 제품들이 좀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정도면은 제품 리뷰는 충분할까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제가 기본적인 특징들을 많이 설명을 해드렸다고 생각을 해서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차 무게는 아까 측정했었는데 8.4kg 뭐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 지금 리뷰하는 제품 사이즈는 50 사이즈, 50 사이즈입니다. 이 제품은 그냥 competition 타입이니까 올라운더 uphill이나 뭐 다운힐, 평지 이런 거 구분 없이 좀 속도를 즐기시는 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편안함보다는 브레이크의 제동력이 향상이 된 일반적인 로드바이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브레이크에 달려있다고 뭐 gravel bike나 뭐 사이클로크로스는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레이싱용 로드바이크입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